근데 고기를 일단은, 아, 잠깐만. 시간이 좀 걸려요. 바로 못해.
그럼 뭐야? 고기랑 마늘이야? 귀여워. 이건 뭐야? 설명해주세요, 셰프님. 하나씩.
이거는, 일단은 근데 지금 하면 안 되는 게, 봐봐. 이거는 미역은 먼저 물에 불려야 돼. 여기에 넣어놓고, 찬물로 쓰고, 뭐가 차가운 물인지 모르겠는데, 왜 물이 다 차갑냐? 야, 다 똑같아. 아, 이게 차가운 물이다. 요거를, 이게 미역이 되게 작잖아.
음.
음. 미역 이게 dried, dried seed.
음.
So, but some people ate this as a cheese, as a snack.
아, 음.
But what, do you know what was gonna happen?
I know.
What is this?
Like,
Oh, you can puke all the time, all day.
커졌어, 그치?
어. 아, 여기다 넣을까? 이거 너무 작아서 어차피 끓일 거니까. 너무 멈춰.
음, 미역 냄새.
음.
맛있겠다. Are you sure?
Yeah, it's like, you know what? Do you remember?
What?
야, 저 사람 호시 아니야? Do you remember 호시? 호시, right?
호시?
It's C G B.
호시? 어, 어.
호시 맞나? And you keep talking abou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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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아, 디노, 디노. 아니야, 호시 아니고 디노야, 디노.
디노? 디노? 디노, 그래, 그래. Like, you keep talking like that.
어, 어.
아, I said, 뭐 어쩌라고? So what? It's not my business. <laughs> Now it's happened to me. Oh my god, oh my god.
어, it's not my business. I don't know. <laughs> At least I, I, 그 뭐야, inside so.
이거 왜 너가 인사하냐고.
안녕. 머리 같아, 미역.
냄새.
아니, 텍스처. 머리 같아. 그치?
머리.
머리, 머리야.
저거 점점 커지지?
음, I, I know.
알아?
음.
오. 이거는 뭐야? 이건 뭐야? 마늘이야?
응?
마늘.
아니야, 이거 아이스팩. 마늘 아니야.
아, 이거 마늘이지, 이거.
어, 마늘. 근데 이거 소고기가 얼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거 녹여야 돼.
아우, 저기, 저기. Put it microwave first.
여기다가 넣을까?
아니, 아니. 아, microwave. 사장님 또 했어.
그래?
어.
원래 생고기라는 게 제일 좋긴 한데. 그러니까.
Before, before make a, 그 뭐야? 그 뭐야? 육회?
응.
You put a microwave first.
그래? I have to learn from him.
나 알아. How to make a 육회, even the sauce.
그래? 한번 넣을까요?
그냥, 음, 뭐 십 초? 야, how to open.
I don't know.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laughs> 아, 나, 나, 아, 그거 아닌데?
어떻게 하는 거야? 하하이.
아, 음.
뒤로. 이거 물어봐야 되냐, 이거? 아, 이제 어, 예.
어, 어딨다. 예.
이거지, 이거지.
집에 없지? 이런 거.
없지, 이런 거 안 하지. 요리를 안 하죠, 저는. 이렇게 되면 문제가 맛이 없어. 수분을 없애야 되는데. 어쩔 수 없어. 냉동으로 했기 때문에. 망해도 뭐라 하지 말기.
알았어.
원래는 고기를 먼저 볶아야 되거든. You know why?
어, why?
When, like, how to say, we call my, it's called Maillard.
마이야르?
어, it's Maillard, Maillard, Maillard reaction. I don't know what is English exact, but you know the 고기, like getting uh, brown, right?
응.
Like also like uh, 뭐지? Caramel, right?
응.
When it becoming caramel color, then it more tasty.
응.
Like chemically, chemically?
응.
Like 뭐라 그럴까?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나면.
저기 꼭 볶아도 돼. 더, 그, 왜?
근데 물이 생겨서 문제는
에이, 괜찮아. 띵띵띵띵띵. 아이, <laughs> 뭐야. 너,
이거 그냥 천천히 그냥 굽자.
너,
내가 보기엔 이거 그 저 이미 그 problem이기 때문에 the thing we have to do is just keep 뭐야?
그거 아니. 아, 그거 아닌데.
괜찮아, 망했어.
야, where's the, 그 뭐야.
어, 뭐야, 저, 저, 없어, 없어. 왜 저도 없어.
없어? 그런 거?
집게도 없어. 야, 없어, 설마? 아니야, 없으면 안 돼.
없어. 이거 쓰자.
아, 이게 chopstick 줘. 이거밖에 없어?
없어, 저, 어.
Chopstick도 없어?
아, 있어, 있어, chopstick.
야, 너랑 있으니까 진짜 사건 사고가 되게 많어.
Yeah, you have to. Okay.
어?
어?
너랑 지내니까 막 신기한 일들이 많이 생겨. Lucky thing.
Really?
어, I, I always want to, want to watch him.
근데 고기는 언제 샀어?
이거? 저번 주 코스트코 가서.
아, 느낌이 안 좋네.
느낌 안 좋다고? 이거 물이 너무, 물이 너무 뜨겁다. 타겠다.
그거 아니야. Like this. 이렇게. 에이.
안 된다니까요? 더 그러면은 막 뭉쳐요.
곧. 잡아줘. 뭐? I will not do laundry.
아, 놀랐다. 그럼, 음.
What's that?
이게 참기름입니다. 원래 참기름을 먼저 해야 되는데 순서가 잘못되긴 했어. 어떻게. 어? 맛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야, 그, 아!
어, 저기 좀 뜨거워.
또, 또, 어. 또 해야 돼, 또. 오케이.
타, 안 그러면.
아니야. You will not. Trust me. No, no, not yet.
알았어. 들어봐. 야, 미역 진짜 많다.
아, 뜨거.
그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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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yet.
탄다? 근데 진짜 그렇게 하면?
나.
진짜 탄다니까?
아이씨.
아씨, 타는데?
한솔아. 나 믿어?
아니, 안 믿어.
Not yet. 자. I still have to cut.
근데 양 진짜 많다, 이거. 야, 야, 엄청 불었어. 볶아, 계속 볶아. 어, 야, 엄청 많아, 이거 어떻게 하냐?
야, 잘라, 야, 잘라야 돼, 이거. 뭐야, 그, 이거.
다 익었어. 손 닦고 이거 손을 땄어.
이렇게, 이렇게.
어, 기다려봐.
아, 셰프님.
원래는 프라이팬 긁으면 안 되는 거 알죠? 그렇게 하면 엄마한테 혼나요.
그래요?
예, 그 코팅이 다 벗겨져요.
<laughs>
다 괜찮아.
Then put there. 여긴 안 된. 저, I'm not sure.
다 볶아, 그냥. 연기가 안 돼.
다음에? 와, 맛, 맛있겠다. 맛있는 냄새.
물을 뿌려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여기다 꺼?
어, 그, are you, are you sure? 아니, 아니. 아, 저기, 어.
어.
I, are you, are you sure it's suitable for that?
어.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볶아, 그냥 이거는.
Yeah.
계속 볶아. 조져.
해주세요, 셰프님. 다 냄새인데? 그건 뭐야? 야, using the spoon! 그 간장!
괜찮아요. 괜찮아요. Trust me. 날 믿어요.
괜찮아?
땡땡땡땡땡.
코는데? 아니네.
아니야, 먹으면 돼. 안 죽어.
어, 잠깐. 저거 조심해.
그냥 끓이면 될 거예요. 아마도 끓이면 될 거예요. Probably.
어? 들어.
음. 자기 좀 더 설거지 해줘요. 그거 원래?
맛있겠다. 야, 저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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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야, 괜찮아. 물 넣으면 돼, 알겠죠? 물 넣으면 돼요.
야, already salty with 그, 그 뭐야, 간장.
물 넣으면 돼. We have water. 이거는 unlimited.
그거 아니지. 안 좋아.
이 색깔은 미역국 나왔어. 엉망진창이구만.
더 넣어야 돼, 그, 물. 자, 비켜.
물 더 넣는다고?
어.
왜? 안 짜.
Not yet. And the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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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끝. Just wait.
진짜 아니에요, 그거? 봐봐, 하나도 안 짜잖아. Blend.
그래?
음, 물 넣으면 안 된다니까, 씨. 끓이면 됐는데! 물이 엄청 많단 말이오. 아, 하루 종일 끓여야겠다.
하루 종일이요?
에이.
어때? 이거.
죽여.
<laughs> 어? 다 넣었어? 괜찮아? 아야.
이게 들어가야 감칠맛이 좋아요. 이게 들어가야 감칠맛이 들어가요.
야, 마음대로. 맛있다. 소금은 어때? 살짝 넣어야지. 조금 소금. I using the spoon. 어. 끝. 우와, 맛있겠다. 뜨거워, 조심, 푸후. 나 차가운 거 좋아.
한데 근데 뭔가 부족해.
차가운 거 좋아. 왜?
먹어봐. 뭔가 부족해. 먹어봐.
그래?
Something 뭔지 뭐 고기가 더 있으면 맛있을 것 같긴 한데 뭔가 부족하지? 약간 이게 고기가 더 있으면 맛있는데. 어?
Kind of soup?
라면 스프?
아니요, 맛있어. 어때, 어때? 맛있어?
점점 맛이 우러나와.
아, 뜨거워. 맛있어.
Getting better, right?
어.
좀 더 끓이면 될 것 같아.